이천이십삼 년 삼월 육 일 끼까일기. 오늘은 까까랑 게임을 하기로 했다.
아까랑 옛날에 블러랑 했던 슈퍼 바니맨을 했는데 옛날에 기억에 블러가 거의 내 머리채 잡고 데려갔던 거 같은데 오늘은 그래도 나름 언니처럼 내가 데리고 간 적도 있었다.
언니, 나 지금 힘들어.
잡, 잡는다?
언니, 나 너무 힘들어.
잡았다!
어, 잡았어?
오!
아! 잡았다며! 잡았다며!
안 잡았네? <laughs> 나도 죽을게. 아, 잠깐.
오케이, 오케이.
아, 꼈어, 씨.
이거 왜 죽는 것도 왜 이렇게 힘들어, 이거.
잠깐만. 아, 어, 자, 조심해.
오케이. 어, 어.
<laughs> 잠깐, 내가, 내가 진짜 잡아볼게, 이번에.
언니, 오케이. 어, 나는 여기 빠질 수 있어. 어?
됐다, 잡았다.
어, 나 났어, 났어, 났어. 어,
잠깐만.
고마워.
오, 개 잘해.
언니, 힘 왜 이렇게 세?
<laughs>
어? 언니, 오면서 나 좀 집어줄 수 있을까?
해볼게.
<laughs> 나 좀 집어주라. 어, 언니.
<laughs> 내가 너가 잡고 있는 손 발로 밟아서 떨궜어.
응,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 할만해.
아, 이게 여기로 마스터를 하면 점프를
응. 응.
끼끼야 무거워.
언니, 언니. 언니 가지마. 언니. 언니 가지마.
아, 가지 말, 야, 가지 말라는 거 치고 치고 막, 막, 막 터치는데.
아! 우리 여기는 잡고 넘어갈까? 더. 어? 어?
아, 아, 잠깐 다시 뛰어.
띠용? 띠용? 띠용?
뛰어.
띠용? 띠용? 띠용?
아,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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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, 뛰, 뛰,
어? 띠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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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?
뛰어.
언니, 언니 잡아볼 수 있어? 잡아봐.
어, 어, 잡았어, 잡았어.
저기 벽, 우리 벽을 올라가는 사람이 저길 잡자. 벽을 잡자, 벽을. 진짜 띠! 띠!
언니! 언니! 발을! 어, 잠깐만! 잠깐만! 잠깐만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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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,
와! 뛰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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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? 뛰어? 뛰어?
뛰어.
언니! 와! 와! 됐다! 와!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
아, 나 토할 것 같아. 너무 웃겨서. 아, 저 다, 닿을 때 둘이 같이 찾아 어때?
응?
하나, 둘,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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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띠용, 띠용.
어? 어? 다시 다시 다시. 아! 띠용 띠용 띠용. 띠용?
아, 자, 돌아 돌면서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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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
오케이, 띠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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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여기 어디야?
어디야 여기? 와, 그래도 여기 괜찮아.
여기 여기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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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 느낌.
나쁘지. 어? 오, 오, 오. 띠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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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이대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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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대로. 추진력을 추진력을 잃지 마. 추진력을 잃지 마. 추진력을 잃지.
진짜 너무 웃어서 나중에 너무 힘들었어. 그러고 나서 이상형 월드컵을 했다. 호, 호불호 맛없는 음식 월드컵. 근데 나랑 끼끼랑 완전 다를 것 같아. 좋아하는 음식, 싫어하는 음식.
나 완전 아재 입맛에다가 고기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.
근데 아재 입맛이 고기지 않아?
응.
보통? 아닌가?
어, 한식. 그리고 나 좀 초식 좋아해.
아,
풀떼기.
초식동물이구나. 아, 너 이거 먹어봤어?
뭐든 좋아. 어? 아니, 둘 다 안 먹어봤어.
둘 다 안 먹어봤다고? 오른쪽 것도? 닥터페퍼도?
응.
아, 그래?
저거 콜라 맛이야? 뭔가 생긴 게 콜라 같아.
이거 콜라에 이게 체리콕이라고. 체리 좋아해? 끼끼?
어, 어, 생으로 먹는 거는 맛있는 것 같아.
아, 그럼 좋아할 수도 있겠다. 나는 체리를 안 좋아해서 애초에 이것도 안 좋아하거든. 체리 넣은 콜라야.
나 근데 콜라를 싫어하는데 어떡해, 언니?
<gasps> 아,
미안해, 언니는 콜라 좋아하는데.
아니야, 괜찮아. 아니야, 난 이해해. 아, 그러면은, 아, 그래?
응.
그럼 음료를 뭘 좋아해?
나 아침 햇살. 오렌지 주스.
아, 아침 햇살 오렌지 주스.
토마, 어, 토마토 주스.
아, 그럼 탄산이 들어간, 아, 토, 음, 탄산이 들어간 걸 아예 안 좋아해?
어, 탄산 그냥 안 먹어.
어, 오케이. 나도 이거는 안 먹어봤거든? 그럼 이걸 누를까 차라리?
음, 그래, 버니언.
이건 되게 쫄깃쫄깃한 고기인데.
근-
음.
근데 야채 피자 맛있을 것 같은데?
<laughs> 난 야채 피자 돈 줘도 안 먹을 듯. 이거
근데 애초에 피자에 야채가 들어가지 않아, 언니?
아니, 아니 여기 위에 올라온 있는 거 이거 뭐야? 이
오이, 토마토, 콩, 콩나물.
맨 위에 있는 거?
저, 저거 팥뿌리 아니야?
콩나물인가?
뭐지?
뭐 이상한 게 아니 오이 코, 오이 토마토 둘 다 좋아해?
응. 언니 둘 다 싫어해?
둘 다 싫은데?
토마토 오이 진짜 맛있는데?
아니 이걸 오른쪽이 더 맛있어 보여 그러면? 냉정하게?
난 솔직히 피자도 안 좋아하긴 하는데 먹으라면 야채 피자. 닭똥집은 맛있다 그래도 뭔가 무서워서 입 못 댈 것 같아. <laughs> 언니 왜 웃어?
와 이거 어떻게 와 이게 오른쪽으로 가는 사람이 있구나. 난 진짜
아니 근데 오른쪽 거 맛있어 보였는데 나, 나 피자 치즈도 별로 안 좋아.
여기 근데 치즈 없는 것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치즈 없어서 맛있어 보이는데. 되게 샌드위치 맛으로 케첩 뿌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.
그래? 그러면 오케이.
응,
그럼 나는 둘 다 먹을 수는 있지만 굳이 따지면 왼쪽인 거고 너도 둘, 너는 근데 왼쪽을 잘 못 먹겠으니까 더 맛없는 왼쪽을 고르자.
응. 어 그러면 그러면 닭똥집을 골라야 그래?
어 그렇지 그렇지. 맛없는 걸 골라야 되니까. 으아!
어, 나 둘 다 괜찮은데?
으아! 둘 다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애들 두 투탑이야.
응. 아, 근데 근데 나는 굴 생굴은 못 먹고 익히면 먹을 수 있어.
굴이랑 오이. 김치에 들어간 거 먹어?
아, 아니 절대 안 먹어. 나 근데 저번에 엄마가 아는 아는 분한테 굴김치를 받았거든?
아, 둘, 어. 어.
근데 그 안에 난 굴 있는지 모르고 엄마가 주는 대로 먹었는데 김치가 맛있는 거야. 그래서 맛있었다고 했는데 어 그래? 너 굴 싫어하길래 굴 빼고 줬는데 이러. 근데 굴김치였어 그거.
근데 한번 그 약간 굴이랑 오이는 약간 음식에 살짝 훑고 지나가도 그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?
응. 아, 나 오이는 꼭 없어서 못 먹는데.
좋아해?
응.
와, 너, 너, 그 오이 특유의 그 비린 약간 그, 아, 난 둘 다 싫어.
진짜 맛있는데.
너가 골라. 너 굴.
그러면 차라리 굴.
아니 오이냉국을 내가 올릴 줄이야? 둘 중에 너가 골라.
어, 언니, 음, 언, 나는 둘 다 좋은데 언니는 양배추쌈 안 좋아하니까 양배추쌈 가자.
넌 둘 중에 굳이 따지면 뭐가 좋은데?
나 둘 다 너무 좋은데? <laughs> 밥맛 지금 배고파 이거 보니까.
이거랑 이거 두 개랑 밥 줘도 먹어?
어, 밥맛 생겨 지금.
와, 나는 엄마한테 후라이 해줘 이럴 텐데. <laughs>
후라이. 언니, 언니 후라이 반숙 완숙?
나 반숙.
응, 나 완숙.
넌?
<laughs> 나 그리고 노른자 잘 안 먹어 원래.
노른자가 맛있는 건데.
그래?
<laughs> 정신 나가.
갈까?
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왼쪽 오른쪽 말할까?
응.
지금 먹고 싶은가?
응.
하나 둘 셋. 왼쪽.
오른쪽. 어. 어, 언니 다시 다시.
어, 어. 아 내가 아, 아, 아침을 먹어가지고.
어, 어, 어.
<laughs> 어, 어, 어.
그, 그러면 우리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외치자.
아 다시 해보자.
응.
하나 둘 셋. 오른쪽.
왼쪽.
이럴 줄 알았어. <laughs>
왼쪽. 오케이. 나 왼쪽 먹고 싶어. 나 좋아해. 쑥떡도 좋아하고.
그, 그러면 오른쪽을 보내야지. 맛 없는 걸 보내야 되니까.
응, 응.
음.
저걸 보내자.
정말 놀랍게도 우리는 음식 취향이 하나도 맞지 않았다. 소름 돋을 정도. 정말 아예 틀 달라서 너무 놀랐다. 나중에는 거의 예상을 할 수 있었음. 이건 좋아하겠군. 아무튼 요즘 까까랑 많이 친해졌는데 친해지는 사람이 많은 건 좋아. 내일부터는 대회다. 나는 엠브이피를 노리고 있다. 아무튼 내일부터는 열심히 연습해서 후회는 안 할 정도는 하고 싶다. 그래서 싫어.